핑키 핑키 핑키유니. 오늘은 한 달 만에 바뀐 EX펫의 가치를 알아봤는데요. 모든 펫 가치들은 실시간으로 변동이 많이 되고 있어서 이번 가치표는 2022년 1월 7일 오전에 알아본 가격이지만 주말이 되면 또 가치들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. 많은 댓글이 달렸던 이 카우보이 모자를 쓴 고양이는 최저 90억부터 150억까지로 판매되고 있었어요. 그리고 게스트 뉴비펫도 가치를 알아봤는데요. 한 달 전에 게스트 뉴비펫을 많이 구매해두시더라고요. 저도 이 펫은 구독자분께 한 마리 선물 받은 것도 있는데요. 이 게스트 뉴비펫은 지금 가치가 60억 정도로 판매되고 있었어요. 그럼 뉴비 얼굴이 4개나 있는 이 뉴비 팁스펫은 얼마일까요? 최저 70억에서 100억 정도로 확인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질문이 많았던 이 전갈 라바 스콜피온은 20억의 가치로 확인되었어요. 한 달 전이랑 비교해보면 이 라바 스콜피온 가치가 좀 떨어진 걸로 보이네요. 다음은 이 시그니처 빅 마스코트 펫인데요. 운영자 펫이라고도 불리는 이 펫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시그니처 빅 마스코트랑 블루빅 마스코트 두 가지가 있어요. 시그니처 빅 마스코트는 운영자를 만나면 주는 펫으로 가치는 110억으로 확인되었어요. 그리고 블루빅 마스코트는 제작자와 같은 옷을 입으면 주는 펫인데 제작자 옷 중에 6만 로벅스가 넘는 리미티드 아이템이 있어서 진짜 이 펫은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펫시뮬레이터 초기에 리미티드라도 사서 리미티드 주식이나 할 걸 그랬나봐요. 지금 블루빅 마스코트는 250억 이상 부르는 게 값이라서 딱 측정될 가치는 없었어요. 다음은 좀비 펫입니다. 이 펫은 최저 15억에서 20억까지의 가치로 확인되었어요. 그리고 한 달 전에 올렸던 로벅스 펫 중에서도 가치도 변동이 있었는데요. 예전에 올렸던 펫들 중 자주 물어보는 펫 몇 개만 새롭게 알아봤어요. 머시룸은 5억에서 7억 정도, 다크윙은 60억, 갤럭시 페가수스는 180억, 도미투스 아스트라는 200억으로 가치가 확인되었고요. 도미너스 아스트라는 역시나 가장 비싼 250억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펫시뮬레이터는 입양하세요랑 다르게 가치 변동이 좀 심한 편이에요. 수량에 따라서 또는 아침 저녁으로 다르기도 하고요. 주말에도 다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, 내일은 진짜 펫심 업데이트 돼야 되는데, 그쵸?